옛날이나 지금이나 공짜 좋아하다가 패가망신하는 건 매한가지라 했습니다. 여기 일확천금을 꿈꾸며 한양 바닥을 쏘다니는 한 선비가 있었으니 그의 이름은 김선비, 나이는 35, 직업은 네, 백수입니다. 과거 공부는 뒷전이고 오로지 대박 아이템만 찾아다니는 한양이었지요. 어느 날 어두컴컴한 뒷골목에서 김선비의 귀에 기묘한 소문이 들려옵니다. 이북에 남산골 깊은 골짜기에 밤마다 열리는 국밥집이 있다던데 거기서 국밥 한 그릇을 먹으면 다음날 장터의 시세가 훤히 보인다지 뭔가. 김선비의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뭐라? 국밥을 먹으면 내일 쌀값을 알 수 있다고? 이게 웬 횡재냐? 김선비는 뒤도 안 돌아보고 남산골로 달렸습니다. 숨이 턱 끝까지 차올랐지만 머릿속엔 온통 금덩이 생각뿐이었죠. 도착한 국밥집은 을씨년스럽기 짝이 없었습니다. 안개는 자욱하고 손님들은 하나같이 기괴한 탈을 쓰고 있었죠. 그들은 말 한마디 없이 그저 국밥만 후루룩거리고 있었습니다. 부엌에는 여우탈을 쓴 주인 할멈이 펄펄 끓는 가마솥을 젓고 있었는데 그 냄새가 기가 막히게 고소하면서도 어딘가 비릿했습니다. 김선비가 소리쳤습니다. 이보시오 주인장, 여기 미래가 보인다는 그 국밥 한 그릇 주시오. 돈은 두둑이 쳐주리다. 주인 할멈은 아무 말 없이 붉은 국밥 한 그릇을 툭 내놓았습니다. 김선비는 의심할 겨를도 없이 국밥을 허겁지겁 들이켰습니다. 흐어, 맛이 기가 막히네. 내 평생 이런 감칠맛은 처음이야. 그날 밤 김선비의 꿈속에 신기한 그림들이 펼쳐졌습니다. 내일 마포 나루터에 들어올 조기배가 풍랑을 만나 값이 폭등한다는 환영이었죠. 다음날 아침, 김선비는 빚까지 내어 장터의 조기를 몽땅 사재기했습니다. 사람들은 미쳤다고 손가락질했습니다. 저 양반 드디어 돌았구먼. 하지만 오후가 되자 정말로 조기배가 침몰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조기 값은 천정부지로 치솟았고 김선비는 하루아침에 벼락부자가 되었습니다. 돈맛을 본 김선비. 하지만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법이죠. 그는 매일 밤 국밥집을 찾았습니다. 주인장, 오늘은 더 진한 놈으로 주시오. 더 큰 판을 봐야겠소. 주인 할멈의 탈 뒤로 서늘한 미소가 스쳐 지나갔습니다. 김선비의 돈주머니는 터질 듯 불어났지만 정작 그의 얼굴은 해골처럼 말라가고 눈동자는 붉게 충혈되어 갔습니다. 그는 자신이 먹는 국밥의 재료가 무엇인지도 모른 채 탐욕을 들이켰습니다. 그러던 어느 보름밤이었습니다. 여느 때처럼 국밥을 마시던 김선비가 문득 국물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국물 속에 비친 건 사람이 아니라 돼지였습니다. 꿀꿀. 아니, 이게 뭐야? 내 얼굴이 왜 이래? 김선비가 비명을 지르며 자신의 얼굴을 만지자 손도 족발로 변해 있었습니다.
그때 주인 할멈이 여우탈을 벗었습니다. 그곳엔 무시무시한 도깨비가 서 있었습니다. 도깨비가 입맛을 다시며 말했습니다. 인간의 탐욕만큼 맛있는 양념은 없지. 네가 번 돈은 다 가짜 돈. 너는 이제 살이 통통하게 오른 내 가축이다. 김선비는 살려달라고 빌려했지만 입에서는 꿀꿀 소리만 나왔습니다. 알고 보니 국밥집 뒤편 돼지우리에는 갓을 쓴 돼지들이 가득했습니다. 모두 일확천금을 노리다 도깨비의 먹이가 된 선비들이었죠. 다음날 아침 남산골 국밥집은 안개처럼 사라졌습니다. 김선비의 으리으리하던 기와집엔 엽전 대신 돼지똥만 가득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습니다. 너무 쉬운 길만 찾다간 김선비 꼴 나기 십상입니다. 오늘 흘린 땀방울만이 진짜 내 것이라는 사실 부디 잊지 마십시오. 지금까지 신조선 야담 도깨비 국밥집의 비밀이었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름다움이 곧 권력이 되는 세상. 조선 팔도에 외모지상주의 열풍이 불었으니 여기 거울을 볼 때마다 한숨만 푹푹 내쉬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한양 최고의 부자 박대감의 아내 박씨 부인입니다. 아이고, 눈은 찢어졌고 코는 왜 이리 납작해. 이 얼굴로 어찌 바깥 출입을 한단 말인가. 이미 충분히 고운 얼굴이었지만 그녀의 욕심은 끝이 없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 박씨 부인은 솔깃한 소문을 듣게 됩니다. 마님 북촌 구석진 곳에 도깨비 의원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 의원이 사람의 뼈와 살을 깎아 절세미녀로 다시 태어나게 해준답니다. 박씨 부인은 그 길로 보석함을 챙겨 북촌으로 달려갔습니다. 도착한 의원은 병원이라기보다는 마치 푸주간처럼 서늘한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하얀 가면을 쓴 의원이 차가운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어디를 고쳐드리게? 눈? 코? 아니면 다리? 박씨 부인이 다급하게 외쳤습니다. 전부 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조선에서 제일 가는 미녀로 만들어주시오. 내 돈은 얼마든지 주리다. 의원은 기괴하게 웃으며 수술 도구를 꺼내들었습니다. 좋소. 대신 아주 특별한 재료가 필요하니 고통은 좀 따를 것이요. 서걱서걱. 으스스한 소리와 함께 긴 수술이 시작되었습니다. 며칠 뒤 붕대를 푼 박씨 부인의 모습은 가히 충격적이었습니다. 눈은 왕방울만해졌고 턱은 빗살무늬 토기처럼 뾰족해졌으며 다리는 학처럼 길어졌죠. 사람들은 그녀를 보며 수군거렸습니다. 세상에 선녀가 내려왔나 봐. 박씨 부인은 콧대가 하늘을 찌를 듯 높아져 거리를 활보했습니다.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비가 추적추적 내리던 어느 밤, 박씨 부인이 잠자리에 들려는데 어디선가 기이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내 다리 내놔. 내 눈 내놔. 놀란 박씨 부인이 이불을 걷어차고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그녀의 길어진 다리가 제멋대로 움직여 밖으로 걸어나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어? 내 다리가 왜 이러지? 멈춰. 멈추란 말이다. 그녀는 비명을 지르며 자신의 다리를 잡았지만 다리는 주인을 무시한 채 어둠 속으로 질주했습니다. 알고 보니 도깨비 의원이 붙여준 그 예쁜 다리와 눈, 코, 입은 억울하게 죽은 처녀 귀신들의 것을 떼어다 붙인 것이었기 때문이죠. 내 다리 내놔라. 그건 내 거야. 어둠 속에서 다리 없는 귀신들이 기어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박씨 부인은 혼비백산하여 도망치려 했지만 이미 그녀의 다리는 귀신들을 향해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박씨 부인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고 그녀의 집 앞에는 껍데기만 남은 비단신 한 짝만이 덩그러니 놓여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도 비오는 날 밤이면 북촌거리에선 또각또각 구두 소리와 함께 이런 소리가 들린다고 하죠. 예뻐지고 싶니? 내 다리 줄까? 여러분, 겉모습의 화려함만 쫓다가는 정말 소중한 나 자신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진정한 아름다움은 칼끝이 아니라 마음속에서 나오는 법이니까요. 지금까지 신조선 야담 두 번째 이야기 성형중독의 최후였습니다. 다음 제3화 족집게과외 선생님의 저주 편도 기대해 주십시오. 입신양명을 위해서라면 영혼이라도 팔겠다는 욕망. 그것은 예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습니다. 여기 10년째 과거 시험에 낙방하여 가문의 망신살이 뻗친 최선비가 있습니다. 아이고, 이번에도 떨어지면 차라리 한강에 빠져 죽으렵니다. 책을 베고 누워 신세 한탄만 하던 최선비에게 솔깃한 지라시가 날아듭니다. 북악산 깊은 암자에 쪽집게 훈장님이 계신다는데 그분께 과외를 받으면 개똥이도 장원급제를 한다더군. 최선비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보찜을 싸서 북악산으로 향했습니다. 도착한 암자는 스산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방 안에는 천장까지 책이 쌓여 있었고 퀴퀴한 묵향이 진동했지요. 어두운 구석에서 검은 두루마기를 입은 훈장님이 나타났습니다. 합격을 원하느냐? 내 비법은 좀 특별하다만 견딜 수 있겠느냐? 최선비가 무릎을 꿇고 빌었습니다. 암요. 급제만 시켜주신다면 똥물이라도 마시겠습니다. 그날부터 지옥 같은 과외가 시작되었습니다. 훈장님의 수업 방식은 기이했습니다. 책을 외우지 못하면 회초리 대신 펄펄 끓는 먹물을 마시게 했으니까요. 마셔라. 글자가 뱃속에 들어가야 머리에도 남는 법. 최선비는 구역질을 하면서도 합격하겠다는 일념으로 먹물을 삼켰습니다. 신기하게도 먹물을 마실 때마다 책 내용이 머릿속에 문신처럼 새겨지는 게 아니겠습니까? 드디어 결전의 날 과거 시험장이 열렸습니다. 최선비가 붓을 들자 갑자기 귓가에서 훈장님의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공자왈, 맹자왈. 최선비의 손이 제멋대로 움직이며 답안지를 써내려갔습니다.
그는 춤을 추듯 미친 속도로 글을 썼고 결국 장원급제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하하, 내가 해냈다. 이제 부귀영화는 다 내 것이다.
금이환양한 최선비. 임금님 아련을 위해 입궁하라는 명을 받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란 말은 전부 책에 있는 글귀뿐이었습니다. 여봐라, 이름이 무엇이냐? 하고 임금님이 물으시는데
학이 시습지면 불력 여로와 배우고 때로 익히면 기쁘지 아니한가.
아니, 이름을 묻는데 웬 헛소리냐?
유붕이 자원 방래하면 불력 낙화와 벗이 멀리서 오면 즐겁지 아니한가.
최선비는 억울해서 소리치고 싶었지만 입에서는 계속 경전구절만 튀어나왔습니다. 그때 허공에서 훈장님의 섬뜩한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지식만 채우고 지혜를 버린 자여, 너는 이제 사람이 아니라 걸어 다니는 책일 뿐이다.
결국 최선비는 미치광이 취급을 받고 궁에서 쫓겨났습니다. 그 후로도 그는 평생 뜻도 모르는 글자들을 중얼거리며 거리를 떠돌았다고 합니다. 마치 고장난 녹음기처럼 말이죠. 여러분, 점수와 스펙에만 목매달다가 진짜 중요한 것을 잊고 계시진 않나요? 머리만 채우지 말고 가슴을 채우는 공부, 그것이 진짜 배움 아닐까요? 지금까지 신조선 야담 세 번째 이야기 쪽집게 과외의 최후였습니다. 마지막 제사와 한양 좀비 사태와 부동산 불패 편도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평화롭던 한양도성, 그 고요함을 깨는 비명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으악! 사람이 사람을 문다. 야차 좀비가 나타났다. 역병에 걸린 야차들이 남대문을 뚫고 물밀듯이 들어온 것입니다. 물린 사람은 순식간에 눈이 뒤집히고 괴물이 되어 친구와 가족을 공격했죠. 한양은 그야말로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날리 통해 아주 기이한 현상이 벌어졌습니다. 보통 때라면 짐 싸들고 도망가기 바빠야 할 사람들이 집 대문을 걸어 잠그고 버티는 게 아니겠습니까? 여기 한양 최고의 땅부자 박 영감이 소리쳤습니다. 이놈들아, 내가 이 집을 어떻게 장만했는데 절대 못 나간다. 여기는 궁세권 궁궐 옆이라 집값이 떨어질 리가 없어. 버티면 이긴다. 좀비들이 대문을 부수고 들어오려는데도 박 영감은 집문서가 든 금고만 껴안고 있었습니다. 피난을 가라는 관군의 외침에도 사람들은 코웃음을 쳤습니다. 흥, 지금 나가면 이 좋은 자리를 누가 차지하려고? 빈집되는 순간 끝이야. 심지어 좀비떼가 창궐한 와중에도 부동산 중개인은 호객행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자, 보십시오. 좀비들도 탐내는 명당 자리. 지금이 아니면 이 가격에 못 삽니다. 좀비가 많다는 건 그만큼 유동인구가 많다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탐욕에 눈이 먼 사람들은 좀비보다 집값 떨어지는 걸 더 무서워했지요. 결국 박 영감의 집 대문이 와장창 무너졌습니다.
크아, 내 집, 내 집가. 박 영감은 집문서를 입에 문 채 좀비 떼에게 뜯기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진짜 공포는 이제부터였습니다. 좀비가 된 박 영감이 비틀거리며 일어났는데 그 입에서 나온 첫 마디는 크가 아니었습니다. 지, 집, 사야, 해, 내, 대출, 껴서, 라도. 그렇습니다. 죽어서 야차가 되었어도 부동산에 대한 집착은 사라지지 않았던 겁니다. 한양 바닥은 이제 산 사람을 쫓는 좀비가 아니라 빈집을 찾아 헤매는 부동산 좀비들로 가득 찼습니다. 그들은 밤마다 닫힌 복덕방 문을 두드리며 울부짖었죠. 매물, 급매물, 내놔. 결국 한양은 사람도 없고 들어와 살 귀신도 없는 유령도시가 되고 말았습니다. 폐허가 된 기와집 위로 집값 폭등이라 적힌 찢어진 벽보만이 쓸쓸히 나부끼고 있었죠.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집하우스는 편안한 안식처인가요? 아니면 욕망을 위한 투기장인가요? 목숨보다 소중한 자산은 없습니다. 껍데기뿐인 숫자에 영혼을 팔지 마십시오. 지금까지 신조선 야담 마지막 이야기 한양좀비와 부동산 불패였습니다. 그동안 신조선 야담 시리즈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